자, 안녕하세요. 알로하 콜크리트 알로직입니다. 자, 오늘 어, 삼월 십팔일 날짜로 어, 워존 출시 일주일 만에 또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. 여러가지 버그 픽스와 그다음에 여러가지 어, 멀티플레이 그리고 워존 플레이리스트 업데이트가 있어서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채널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? 자, 가장 먼저 네, 이번에 새롭게 추가가 된 시한폭주 확인 사살 모드입니다. 기존의 확인 사살 모드랑 뭐 별다른 건 없지만 이제 한 가지 다른 점이라면 상대방을 죽였을 때 십오 초 카운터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. 어, 킬을 하지 않고도 그냥 이렇게 dog tag를 먹게 되면은 십오 초 타이머가 똑같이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데요. 이제 둘이 합쳐서 삼십 초의 타이머가 돌게 되는데 이 타이머가 돌고 있을 때는 그 플레이어의 모든 행동이 다 빨라집니다. 달리기 속도, 줌 속도, 무기 준비 시간 등등 전부 다 빨라지기 때문에 어 이제 이 시간초 안에 뭘 해야 되냐면 상대방을 무조건 추가적으로 잡아내야 돼요. 잡아내거나 아니면 우리 팀이 상대방을 잡았는데 못 먹은 뭐 군번줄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먹어나가면서 지금 왼쪽 밑에 있는 이 시한폭주 타이머를 계속해서 삼십 초를 유지를 시켜 나가셔야 됩니다. 이게 최대 삼십 초 이상까지는 안 올라가고요. 이 삼십 초 안에 만약에 상대방을 죽이는데 실패를 하게 되면은 몸이 터져서 바로 죽게 돼버립니다. 그러니까 이제 실질적으로 캠핑을 원천 차단을 해버리는 어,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 모드에서 추천드리는 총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모드를 위해서 무장을 따로 만드시는 것도 괜찮은 게, 어, 원래 이제 총기들에다가 전부 다 그 반동 세팅으로 맞춰 놓으면은 줌 세팅이 굉장히 좀 느려지게 되는데, 이 모드 같은 경우는 상대방을 죽이거나 군번줄을 먹여서 이 타이머를, 시한폭주 타이머를 돌게 되면은 모든 행동이 다 빨라지게 되기 때문에 그 줌 속도 페널티가 거의 없다시피 해지게 됩니다. 그래서 반동은 반동대로 잡고 기동성은 기동성대로 챙길 수 있는 그런 세팅으로 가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할게요. 저는 이 모드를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게, 일단은 확인 사살 모드에서 사람들이 잘 군번줄을 안 먹는 경우가 많은데, 이게 군번줄을 먹어야지만 타이머가 다시 돌고 게다가 이제 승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군번줄을 억지로라도 먹게 됩니다. 그래서 게임이 굉장히 좀 일반 확인 사살 모드랑은 좀 많이 다른 양상을 보여주기 때문에 굉장히 좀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 이제 확인 사살 시한폭주 모드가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 업데이트는 용병 난투 모드 업데이트인데요. 이게 용병 난투 같은 경우는 이 지난번 블랙옵스 사 때도 있었죠. 파티 플레이를 만나는 거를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추가된 그런 모드인데, 어, 용병이라는 키워드는 말 그대로 이제 팀원들이 전부 다 모르는 사람들, 무조건 파티 플레이가 안 되는 어, 그런 모드이기 때문에 상대방도 그렇고 우리 팀도 그렇고 파티 플레이가 이제 활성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다 모르는 사람들끼리 이제 매칭이 잡히는 형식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제 파티 플레이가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모드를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용병 난투에서 난투라는 키워드가 뭐냐면 이제 주요 거점 모드, 그 다음에 본부 모드, 점령 모드, 확인 사살 모드, 팀 데스매치 모드, 이 다섯 가지 모드 중에서 한 가지가 랜덤적으로 이제 걸-, 걸리게 되는 그런 모드입니다. 그래서 이 모든 모드들을 이제 통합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은 파티 플레이가 지원되지 않는, 어, 통합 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다음으로 업데이트된, 어, 플레이리스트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. 도어버스터라고 돼 있는데요. 도어버스터가 이제 십 대 십 아틀라스 대형마트에서 플레이를 하게 되는 모드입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난투 모드가 여기서도 적용이 되는데요. 십 대 십 아틀라스 대형마트인데 주요 거점, 그 다음에 본부 점령, 확인 사살, 팀 데스매치 이 다섯 모드 중에 하나가 걸리게 되는 형식이라서, 어, 십 대 십으로 이제 즐기는 거니까 일단 원래 이게 육 대 육 맵에서도 나오고 그다음 십 대 십 맵에서도 나오게 되는데 이제 십 대 십 이십 인 모드에서, 어, 무조건 강제되는 그런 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, 어, 지상전보다는 조금 더 적고 육 대 육 모드보다는 조금 더 많은 전장에서 싸우고 싶다면은 요번에 이 도어버스터 모드에서 이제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저는 개인적으로 좀 사격장이나 적화장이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왜냐면은 특히나 워존 때문에 무기 레벨업이나 아니면 캐릭터 레벨업을 조금 중요시하는 분들이 많이 생겨서 그 모드가 있다면은 이제 사람들이 피씨방 가가지고 멀티플레이가 이제 무료다 보니까 어, 멀티플레이를 통해서 이제 레벨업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거를 두 개를 지웠다는 건 조금 아쉬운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. 아무튼 자, 그럼 다음으로 넘어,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다음은 이제 한국 분들한테는 조금 생소할 수는 있지만 삼월 십칠일 날 성 패트릭의 날을 맞아서 총격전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. 워존으로 콜오브듀티를 시작하신 분들한테는 조금 생소할 수가 있는데요. 이제 총격전 모드라는 게 여러분들이 워존 배틀로얄에서 죽으면 굴라그에 끌려가서 일 대 일을 하게 되죠. 그게 원래는 모티브가 바로 이 모드에서 온 겁니다. 이 대 이 형식의, 어, 맞다이 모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두 판마다 계속해서 무장들이 랜덤하게 나오기 때문에 두 팀 다 똑같은 무장을 써야 돼서 공평하게 이렇게 이 대 이 맞다이 모드를 즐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, 여기서 나오는 총들이 전부 다 위장이 바뀌어져 있어요. 원래는 기본 위장으로 나오는데 성 패트릭의 날을 맞아서 이런 식으로 위장을 바꿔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그렇게 뭐 대단하지는 않은 그런 업데이트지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할 것 같아서 일단 설명을 드려봤어요. 자, 다음은 워존 업데이트입니다. 네, 워존에 드디어 배틀로얄 일 인 모드가 추가가 되었습니다. 이제 전부 다 삼 인 스쿼드가 강제되는 게 싫다고 일 인 모드도 추가해달라라는 피드백이 많았어서 바로 반영을 해준 것 같은데요. 이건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게, 어, 모던워페어 개발진들이 우리 팬분들의 피드백을 굉장히 좀 빠른 속도로 어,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것과, 그 다음에 에이펙스 레전드가 솔로 모드를 만드는 데까지 굉장히 좀 시간이 많이 걸렸던 거를 생각을 하자면은 굉장히 좀 좋은 패치 방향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다음 주, 이게 이제 일주일마다 한국 시간으로는 수요일마다 이제 패치가 되는데, 다음 주에 또 어떤 패치가 나올지 또 되게 궁금해지게 만드는 그런 패치고요. 아마 제 생각에는 뭐 추가적으로 어, 무기를 이제 게임 안에서 먹을 수 있는 프리셋들이 몇 가지 더 나올 것 같고, 개인적으로는 buy station, 네, 무기상에서 살 수 있는 아이템들이 조금 더 어, 가지수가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. 자, 그리고 지금부터는 버그 픽스인데요. 네, 이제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. 가장 첫 번째는 굴라그에서 살아 돌아오고 유저의 이동 속도가 빨라지던 버그가 있었다고 하는데요. 이 버그가 수정이 됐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무기를 꺼내는 모션에서 멈추고 재장전하거나 총 발사가 안 되던 버그가 이제 수정이 됐다고 하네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무기상 밑으로 기어갈 때 껴서 못 나오던 버그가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. 네 번째는 현상금 계약의 목표가 되었을 때 다른 계약을 진행 중이면 유아이가 사라지던 버그가 수정이 됐다고 하네요. 그 다음은 이제 팀원을 살릴 때 나오는 팀원 재배치 텍스트가 조금 더 잘 보이게끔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임무 중에 보트와 기차라는 임무가 있는데 이 마지막 목표가 잘 진행이 되도록 수정이 되었다고 하고요. 그리고 이제부터는 킬 카운트는 적을 먼저 쓰러뜨린 사람에게 가게끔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. 원래는 확kill을 내는 사람에게 들어갔었는데 어, 이거는 굉장히 좀 중요한 수정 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기절했을 때 총을 쏠 수 있었던 버그가 있었는데 그게 수정이 되었고요. 그럼 세팅이 contextual tab으로 되어 있을 경우 현금 풍선에 입금을 할 수가 없었던 버그가 수정이 되었다고 하고, 마지막 버그 수정은 병원 쪽에 건물 벽에 낄 수가 있었던 버그를 수정을 했다고 합니다. 아무튼 이 정도까지가 요번 주 네, 삼월 십팔일 모던워페어 그리고 워존 패치의 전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 채널 구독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. 영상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을 하셨으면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바이바이.